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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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은 공포 공소시효로 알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 사건을 모아봤습니다. 사건 파일 138 귀신의 소행? 그 현장 속으로
밍꼬.
안녕하세요. 4학년 꼬밍이에요.
언니 방에서 사진 찍어야지.
며칠 전에 언니 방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 얼굴 인식될 때 나오는 네모 모양이 제 옆으로 계속 인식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연속으로 사진이 찍히는 거예요. 전 무서워서 핸드폰을 던지고 거실에 나왔어요. 그리고 무서움을 참고 그 사진을 봤는데 오른쪽 끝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그 후로 전 거의 언니나 엄마랑 같이 잔답니다.
밍꼬.
저는 5학년 꼬밍입니다. 엄마랑 동생이랑 얘기를 하며 밥 먹고 있는데 활짝 열어 고정해놨던 문이 갑자기 닫히는 거예요.
바람 때문에 다쳤나 봐. 내가 창문 닫고 올게.
그런데 창문이 닫혀져 있는 거예요.
뭐지?
다시 얘기를 하며 먹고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그랬다고 했잖아, 엄마가.
그래가지고 엄마가
갑자기 또 열렸습니다. 정말 소름이 쫙 퍼지면서 무서웠어요.
여보 언제 와요? 아, 잠이 안 와. 무서워.
그날 밤 전 잠을 설쳤답니다.
밍꼬.
전 9살 꼬밍이에요. 그날은 할머니와 둘이 집에 있었어요.
아, 심심하다.
너무 심심해서 옆동에 사는 친구를 불렀어요.
발랄아, 우리 집에 놀러 올래? 그래.
친구와 인형놀이도 하고
안녕, 난 밍꼬예요.
난 짱구야.
밍꼬야. 가위바위보?
게임도 하고
가위바위보?
TV도 보며 몇 시간을 정신없이 놀았죠.
이제 재미없다. 뭐하고 놀지? 귀신놀이 하자. 가위바위보? 아, 좋네. 그럼 너가 먼저 귀신 역할.
전 친구 귀신을 피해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TV 앞을 뛰어간 그 순간 갑자기 TV가 켜졌고 저흰 너무 놀라 비명을 지르고 무서움에 떨었죠. 근데 발바닥이 이상한 느낌이 들어 발밑을 보았더니 TV 리모컨이 있었어요. 친구는 배꼽이 빠져라 웃고 전 아픈 발을 잡고 민망함에 무서움도 잊었답니다.
응? 뭐가 그렇게 재밌어?